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저는 오늘 파주시 조리읍 대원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긴 얼마 전에 오픈을 했는데 계속적으로 계약이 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좋다는 얘기겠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4룸과 복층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4룸은 다양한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분양사무실 타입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정말 좋게 나와 있고 옵션도 상당히 좋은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5개 동의 단지형이다 보니까 넓은 주차장도 준비가 돼 있어서 이 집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이 집을 선호하시는 그런 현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오늘의 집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게요. 출발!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정말 사이즈가 좋고 대원리에서 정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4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전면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넉넉하게 4칸으로 키 큰 장, 신발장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가족분들 신발 많으셔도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타일은요, 이렇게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족분들 많으셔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전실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시스템장을 짜셔서 여기다가도 가정용품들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편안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공간 활용을 상당히 잘한 그런 현장인 것 같고요. 전면에는요, 보시면 블랙 프레임을 해서 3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한번 저와 같이 함께 만나보시죠. 여기는 전세대가 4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넉넉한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보시자마자 계약하시는 그런 현장이고요. 바닥 부분은 이렇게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넉넉한 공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쭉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바닥 부분은 상당히 시공을 잘 해주신 부분이 뭐냐면 거실 부분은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을 해주셨는데 주방 부분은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어머님들 주방에서 기름진 요리하시고 난 다음에 기름 같은 거 많이 튀시잖아요. 깔끔하게 닦을 수 있게 타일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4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거실 공간은요, 예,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 구성은 아까 주방의 타일 부분과 비슷하게 대형 광폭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체에 보시면 이렇게 월 패드하고 보일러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예, 실링 팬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시원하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옵션사항 체크해 보면요, 전열 교환기 준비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1층 세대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넉넉하고 와이드한 앞쪽에 전면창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 부분도 넉넉하게 우물형 천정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훨씬 더 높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주방 공간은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디귿자 동선에 주방 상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이렇게 크림색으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주방 공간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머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좀 더 들어가서 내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 앞쪽에 보면요, 3구 쿡탑은요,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해서 3구 준비를 해주셨고요. 위쪽에 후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환기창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머님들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도 수납 공간을 많이 준비를 해주셨고, 이 앞쪽 부분에도 수납 공간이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무릎 띄움 시공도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탁 위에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1구 하이라이트 보조 1구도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 옆쪽 동선으로 좀 보면요, 사각대형 싱크볼 오픈형 수전 준비되어 있죠. 요 수납 공간 부족할까봐 이 옆쪽으로도 또 수납 공간을 널찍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앞쪽에 광파 오븐 준비가 되어 있죠. 예, 이렇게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용도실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도 보조 주방을 또 준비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가스레인지도 이거 준비해 놓으셨거든요. 여기서 애벌 빨래라든지 아니면 국 끓이실 때 여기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준비될 예정이에요. 문을 잠깐 열고 좀 말씀을 좀 드리면요. 준공전이라 아직까지 시공은 안 돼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요 앞쪽으로 테라스가 준비될 예정이니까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 점 감안해서 영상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안방부터 한번 가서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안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윈도우 창도 이렇게 와이드하게 준비해 주셨어요. 환기도 될 수 있게 좀 준비를 해 주셨고요. 앞쪽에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고 침대만 놓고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침대 갖다 놓고 이용하셔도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예, 이쪽 창가까지는요, 3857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3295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대형 침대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별도의 공간에 파우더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 하부장으로 해서 준비해 놓으셨으니까 의자만 갖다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좀 더 들어가 보면 환기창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여기 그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12자가 넘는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옷들 다 수납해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부부욕실 안내 도와드리면요, 깔끔해요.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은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죠. 테라조 타일로 해서 바닥 부분과 벽체 부분 깔끔하게 준비해 주셨고, 유리거울, 그 다음에 옆쪽에 보시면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일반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안내 좀 도와드리고요. 또 쭉 가볼게요. 쭉 가보면 지금 이쪽에 아까 제가 그 거실 공간을 정확하게 설명 좀 안 드렸었는데, 소파, 지금 이거 대형 소파 갖다 놓으셨거든요. 넉넉하게 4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지금 TV 스탠드로 놓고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대형 TV 놓고 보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메인 욕실 공간부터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까 부부 욕실 공간처럼 이렇게 벽체 구성과 바닥 구성을 약간 블랙톤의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 앞쪽에는요 와이드하게 유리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밑에 부분에도 매립 선반 준비를 해주셨어요. 넉넉하게 목욕용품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여기는 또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바닥 물청소도 가능하신 그런 공간이고요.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 여기 욕조를 갖다 놓으셨어요. 예, 욕조에서 편하게 반신욕을 하거나 아이들 놀 수 있게 이렇게 준비가 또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면 일반 샤워기와 그 다음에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 또 수납 선반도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메인 공간, 메인 욕실 공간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두 번째 침실이죠. 알파룸 공간이거든요. 예, 여기는 이제 가변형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신 공간인데 사이즈 보면요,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 여다지문, 미닫이문으로 해놓으셔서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방 하나의 역할을 충분히 온전히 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창가까지는 3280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좌우 폭은요, 여기는 2500 좀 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요, 뭐 별도의 알파룸 공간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뭐 서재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 놀이방으로 이용도 가능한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좀 더 가볼게요. 여기 근데 가기 전에 이 복도란 공간에 보면 별도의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앵글 잡아드리면 좌우로 해서 시스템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용품 몇 다 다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공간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이쪽에 이제 그 세 번째 침실이네요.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여기는 3068, 예, 폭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좌우 폭은요 2822, 넉넉해요. 3m에 2800 정도 나오시면요 충분히 3종 가구 세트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아이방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침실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 각 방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전열 교환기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 순환기죠. 예, 환기구가 각 방마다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예, 환기창까지는요 여기는 3m 60 준비가 되어 있죠. 넉넉합니다. 예, 좌우폭은 여기는 2830 넉넉한 공간이에요. 아까 그 네 번째, 세 번째 침실 사이즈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사이즈도 좋고 위치도 좋고 주차 공간도 좋고 단지형으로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포룸 어떠신가요? 여기는요, 조리읍 대원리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이 집 다양하게 포룸 준비되어 있고 복층도 준비가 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이 인근에 있는 현장도 비교해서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